그림은 어떤 화학 반응에서 효소의 유무에 따른 에너지 변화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반응 전의 에너지와 반응 후의 에너지를 보니까 반응 후의 에너지가 더 많죠. 이 과정은 오, 효소라니까 뭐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반응이다 라고 보면 물질대사 중에 흡열 반응, 동화 과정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다 라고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역부터 보도록 할게요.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는 B 플러스 C다 라고 되어 있는데 효소 때문에 이 전체 이만큼의 이게 언덕을 넘어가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언덕을 쭉 넘어가기 위해서 이만큼 올라갔다가 어, 여기에 안정적으로 도착을 했는데 만약에 여기 이렇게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이만큼에 해당하는 에너지가 효소 때문에 줄어든 거예요. 그러면 언덕을 올라가기 위한 전체 에너지가 활성화 에너지다라고 하는 거. 요거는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효소가 없을 때는 언덕 넘어가기 위한 높이가 어때요? 이만큼이죠. A 플러스 B예요. 근데 효소가 있음으로 해서 얼마만큼만 올라가면 돼요? 어? B만큼만 올라가면 되네 라는 게 되는 거죠. 효소가 있을 때 활성화 에너지는 B 플러스 C가 아니라 어떤 거에만 해당이 된다? B에만 해당이 된다. B의 에너지 크기가 바로 활성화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잘못됐고요. 효소가 없을 때 활성화 에너지는 A 플러스 B다 라고 되어 있는데 효소가 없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언덕 넘어가는 거로 그랬죠? 이만큼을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A 플러스 B 맞죠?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옳은 내용이고요. 디귿, 이 화학 반응 결과 방출된 에너지는 C이다. 이거는 화학 반응 전, 반응 후, 이 반응열인데 이만큼의 C에 해당하는 반응열을 흡수한 거예요. 방출하게 된다면 반응 전 에너지가 반응 후에 일어났던 것보다 더 많아야 되겠죠. 이거는 전과 후, 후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이때 방출되는 에너지가 아니라 흡수되는 에너지가 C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디귿은 잘못된 내용이네요. 이 문제의 옳은 내용은 니은만 옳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다 라는 걸 찾을 수 있습니다.